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광야 생활 때문에 힘들어서 지쳐가기 시작했어요.
아, 언제까지 광야에 있어야 되는 거야? 나 너무 힘들어.
그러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하셨는데 이게 뭐야? 춥고 배고프고. 하나님이 정말 계신 건 맞는 거야?
솔직히 나도 못 믿겠어. 정말 계신다면 우리를 벌써 다른 곳으로 인도해 주셨겠지. 하지만 아직도 광야잖아. 우리 하나님 말고 다른 우상을 섬기자. 그러면 얼른 이 광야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수도 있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리석은 생각으로 인해 하나님 말고 다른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저희를 광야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저희는 지금 너무 배고프고 추워요. 먹을 것을 주세요.
제발 이 지긋지긋한 광야에서 벗어나 풍족한 먹을거리와 비옥한 땅을 저에게 주세요.
이 모습을 본 하나님은 속상해 하시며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어요. 모세야, 나의 사랑하는 모세야, 시내산으로 올라오거라.
네, 하나님.
이 규례와 법도는 너희들이 살아가며 앞으로 지켜야 할 것이니라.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만들지 말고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만들어 나 대신 섬기게 되면 내가 천지를 증거 삼아 너희를 벌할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나의 규례와 명령을 지켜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거라.
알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널리 알리고 그 백성들과 십계명을 잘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기 위해 무거운 돌판을 들고 백성들에게 갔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십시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신 것입니다.
첫째, 여호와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둘째, 우상을 섬기지 말라. 셋째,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넷째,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다섯째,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여섯째, 간음하지 말라. 일곱째, 도둑질하지 말라. 여덟째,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 아홉째, 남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 열째, 남의 재물을 탐하지 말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들으십시오. 우리에게 지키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들을 잘 지키세요. 이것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평생 하나님이 무서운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여 우리가 착하게 오래오래 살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또 이것들을 잘 지키면 우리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엄청 좋은 곳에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 것입니다.
이 말씀만 지키면 된다고요?
하지만 저희는 지금까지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께 죄를 많이 지었는데요.
이스라엘 모든 백성은 들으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엄청 엄청 최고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많은 것들을 이미 우리에게 해주셨는데 우리가 그걸 까맣게 잊고 살았어요.
지금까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았던 건 너무 죄송합니다, 하나님. <laughs>
앞으로 아무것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최고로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잘 지킬 것입니다.
오늘 내가 여러분에게 하는 말을 잘 기억하여서 여러분의 아들, 딸에게도 이것을 꼭 잘 가르치세요. 누워있을 때에도 일어났을 때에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이 말씀을 꼭 가르치세요.
아멘. 알겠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사랑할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지은 잘못들을 하나님께 죄송해요 하나님 하고 용서를 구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되기로 결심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했어도 용서를 구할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또 복을 내려주시는 착한 선하신 하나님이랍니다. 끝!
친구들 잘 들었죠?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을 최고로 제일로 사랑하는 친구들이 될 거죠?
네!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할래요.
그렇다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당연히 제일로 사랑하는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어린이가 될 거죠?
네! 그렇게 광교 꿈의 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